진아야, 나 똥국인데 야, 똥 다 쌌는데 휴지가 없다.
응? 아.
야, 나 그냥 바지 입었어. 아니, 지금 좀 굳었는데?
집에 <laughs> 아, 근데 집에 가고 있어?
아니, 아무튼 그냥 화장실 나왔어. 고깃집? 아니, 거긴 아까 닫았지.
어, 그거 왜 이렇게 빨리 나.
어우, 내 똥꼬.
친구가 더 편하지만
아, 벌써 9시.
어우, 겁나 찝찝해.
애인과 사랑을 한다.
아, 뭐 아까 약 먹고 벌써 완전 다 깼지?
너 아까 나한테 준 거 설사약이냐?
우린
응.
이 정국 선배는?
불편해지지 못해서 편한 게 아닐까.
아니, 나 아까 오빠 만났지.
선배 술 많이 드신 것 같던데?
몰라? 어, 깼다.
아, 깨셨어?
어, 빨리 집에 가자. 너무 추워.
야, 이 날씨는 똥도 얼겠다.
아,
아, 똥 얘기 그만할까?
아니야, 계속 얘기해도 돼.
근데 애들이 우리 왜 안 찾았대?
응. 아니, 아까 애들이 우리 집에 간 줄 알았대. 내가 가방 챙겨 나와가지고.
급동 왔다 생각했나?
<laughs> 그니까.
급동은 맞긴 한데
그니까.
애들이 요즘 내 목도리에서 냄새가 나가지고 잘 안 쓰려고 하거든?
응.
나 휴지 없을 때 목도리로 닦은 거 들킨 건가?
아니, 너가 목도리 같이 챙겨 나와서 애들이 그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?
아, 애들이 다 알아챘어? 아, 나 학교 어떻게 다녀?
응. 아니, 뭐 내일 가서 우리가 같이 설명하면 되지.
PPT로?
응.
그럼 내가 발표를 맡을게. 너가 자료 조사를 해와. 우선 말해줬으면 하는 건 똥이 너무 굵어가지고 아, 자꾸 바지에 묻어. 그래서 아무리 닦아도 이게 지워지질 않아. 이게 좀 큰 문제거든? 요즘 비염인 사람들 빼고는
미안.
피하는 것 같아. 진아, 진아? 아, 왜 아무 말도 없어? 우는 거 아니지? 야, 너 눈물 떨어지는 소리 방금 들렸거든? 선배가 너한테 뭐 했어?
니 진아한테 관심 있냐?
아니 갑자기 무슨. 그리고 진아 정국 선배 좋아하잖아요.
진아가 나 안 좋아하면? 그럼 진아한테 관심 있다는 말이냐?
선배 얼굴에 패치.
똑바로 말해봐. 진아한테 관심 있어?
친구죠, 친구.
혜진은 어떻게 헤어졌냐? <laughs> 어? 물어본다? 그래, 야, 혜지 어딨어? 혜지야!
근데 그걸 선배한테 왜 말해야 돼요?
동국, 너 진아한테 관심 있어?
저 어때요?
좋지. 그래서 드는 생각인데 누가 날 좋아해 주니까 자존감도 되게 높아지고 그래서 고맙고 그래서 계속 보고 싶고 계속 대화하고 싶고 분명 좋아, 좋은데 혜지가 너무 좋은 사람이라 오래 같이 있고 싶은데 사귀었다 헤어지면 영향이 있는 거잖아. 또 선배 후배 그게 좀 신경 쓸 게 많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좀
네.
혜지한테 관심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. 버렸다 주웠다 물건 아니잖아요.
진아, 그 사람 마음에 있나 보네.
뭐가?
니 맨날 반대로 얘기하잖아. 좋으면서 아, 나 진짜 싫어.
내가 그래?
야, 너 빨리 말해. 뭐야?
아, 뭘까?
아, 야, 나 먼저 간다.
잘 가세요.
잘 가.
사랑을 담당하는 뇌랑 증오를 담당하는 뇌랑 같은 뇌를 사용한다고.
자꾸 왜 펴봐요?
뭐냐 이거?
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단박에 미워하게 되고 미워하던 사람을 갑자기 사랑하게 되는 게 그래서 가능한 거래.
네.
아, 맞다. 몇 시간 안 남았죠? 진아's birthday.
뭐냐 이거?
뭐 어쩌라고. 죽어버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뭐?
뭐 네가 전화했잖아.
오빠한테 니 뭐 하는데?
몰라.
퇴근했겠네.
왜 전화했어?
뭐 용건 있어요 전화하냐 그냥. 야, 너 엄마 김치 안 담그시냐? 우리 집 김치 오면 되지.
아침부터 바이오리듬 떨어지게.
아, 빨리 받아, 무거워.
아줌마 김치.
몰라, 물어볼게.
그래, 물어봐.
아, 자꾸 할 말도 없으면서 나 추워, 끊어.
알았어, 새끼야. 잠깐만. 너 잠깐만. 생일 축하한다.
뭐야? 응, 진짜 찌지. 어이없어. 진짜 싫다. 전화를 맨날 먼저 꺼. 짱 싫어. 그냥 그렇다고.
진아, 그 사람 마음에 있나 보네.
뭐가?
니 맨날 반대로 얘기하잖아. 좋으면서 아, 나 진짜 싫어.
내가 그래?
야, 너 빨리 말해. 뭐야?